여기 조심. 슈비친 시작 지점. 거기서 안 보여? 왜 여기 있는데 나!
헤븐.
미안해.
오.
간다 매드무비.
마이너스 구십팔.
오케이.
오. 그럼 근데 칼 들고 들어가지 않으셨나요? 왜 오퍼로 다 잡죠?
어? 아니 아니 아니야. 지금 칼 들고 있잖아.
한 명 남았습니다.
이 정도면?
보여주나?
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오. 오.
개멋있다.
저 표정들 좀 봐.
진짜.
한 대만 맞아. 한 대에서 두 대.
오.
세 대.
오. 와! 홀리 쉣!
왼쪽에 붙어 있을걸? 아니 나갔네.
왼쪽으로 다 있어요. 왼쪽으로 다 있어요.
어, 나 죽어. 에?
에?
에이스는
롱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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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롱길.
에이스는 죽은 거지.
오, 나이스. 근데 갑자기 중앙에서 튀어나와.
서프라이즈.
오.
한 명 남았습니다.
지경이죠.
그렇지. 가져갈게.
No, God,
보내버렸지.
나이스.
시야 차단. 셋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에, 마궁학 쉐리프. 아니 마궁학. 오, 나이스.
아, 제발.
데데데데데데데데데.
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와. 나와 이씨.
나이스.
상남자식 오퍼레이터
아. 따라다라단딴 따라다라단딴 따라다라다라다라다라다.
오.
타고 날아오는 거 잡으면 되지 않아?
어? 이거 왜 안 맞아? 이거 왜 안 맞아?
나 칼 들고 설치 중.
잠깐만, 핑 좀 찍을게.
어.
바로 앞에 레이즈.
나이스.
나이스.
에이스.
오, 맞췄네? Good.
오.
아니 뭐지? 날라가면서 헤드샷? 뭐지 이게?